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신일 고강도 핸디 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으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손마사지기를 파격적인 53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손의 피로, 이제 안녕. 릴렉스파 손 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찾아왔어요. 49% 할인된 가격에 뭉친 손과 손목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제스파 에어솔루션 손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찾아왔어요. 63% 할인가로 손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. 꼼꼼한 마사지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닥터김강 손마사지기로 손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. 온열 기능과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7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손 관리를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손의 피로, 이제 안녕. 코지마 이지핸드 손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3% 할인된 가격으로 뭉친 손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손마사지기로.